해오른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오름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우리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네.
네, 우리 찐님, 자, 오늘 우리 하우스도 비춰주면서, 자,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 자, 해오른다육에서, 자, 그 전에 어떻게 준비를 하고 예쁜 아이들이 있는지 오늘 여러분들께 낱낱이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낱낱이?
네. <laughs> 네네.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서 예쁜 아이들 우리 해오름과 찐이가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그렇게 한번, 예, 영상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은, 이제 다육이들은, 자, 저희가 다이를 직접 짜가지고, 준비한 그런 아이죠.
네. 네네. 네, 요거는 손수, 예, 요렇게 방부목을 구매해가지고, 요렇게 손수 만드신 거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 하우스 입구에 저희 베란다에서 예쁘게 키웠던 아이들을 요렇게 장식을 해놨답니다.
네, 맞아요.
네네.
지금 이제 정말 지금 햇살이 싹 하우스에 들어오고 있는데 정말 아름답기 그지 없습니다.
네. 네, 저희가 아침 일찍, 네, 이렇게 왔는데, 농장에는 서리가 내렸더라고요.
네네.
서리가 내려서, 예, 살얼음이 살짝 얼었는데, 저희가 깜짝 놀라서 하우스 안에 들어왔더니, 와, 하우스 안에는 엄청 따뜻해요.
맞아요, 맞아요. 벌써 서리가 내렸어요. 네. 네네. 요 불새를 한번, 와, 정말 불새가 너무나 빨갛게 잘 물이 들고 있어요.
네네. 네, 요즘 불새 구하기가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너무나 예뻐지고.
네, 불새가 많이 드물다고 하는데, 아우, 예쁘게, 요렇게 저희들과 좀, 예, 함께 하면서 요 아이도 오래 있었죠, 베란다에서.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여기. 우리 해오름님. 아유, 너무너무 예쁘게 요렇게 물들어갔네요.
네, 맞아요.
예. 프리마돈나 금인데, 요 아이도 완전 물들다 보니까 요 금, 예, 요 금 쪽에서도 붉은색으로 이렇게, 예, 색감이 들어가네요.
네. 네.
요즘 우리 다육맘들이, 이렇게 날씨가 추워가지고, 예, 밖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월동 준비하느라고 안쪽으로 들이고 하시잖아요. 그런데도 이 다육이를 많이 구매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쩐 일이냐 했더니 요즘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예, 예.
네. 아, 색감. 네, 맞아요.
아이들의 물들미 너무 예뻐서, 아, 진짜, 나 손 묶었는데 또 풀었어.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안 살 수 없지요.
네네.
정말 예뻐지니까.
너무너무 예쁘죠? 아우, 세상에.
아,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해리 왓슨도
네네. 네.
우리가 해리 왓슨도 너무너무 예쁘게 정말 수형을 잘 갖추고 있네요.
아우, 네네. 저 가까이 가볼까요?
자, 이렇게.
와, 이 아이도, 이 아이가, 예, 거리대에서 정말 여름비를 많이 맞았었죠.
예뻐요, 예뻐. 맞아요.
네, 요 아이가 요렇게 이제 굳어져가지고 해려왔었는데, 네, 요렇게 아주 굳혀져가지고 요렇게 이쁘네요.
네, 맞아요.
와.
자, 그러면 우리 메인 쪽에 저희가 항상 들어오면 다 예뻐하는 아이들.
네. 아, 한번 가볼까요?
아, 네네, 한번 출발해 보시죠.
네.
네, 요쪽도 말 그대로 3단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네, 방부목.
네, 요것도 직접 만드신 거잖아요. 와.
네, 방부목으로 이렇게 3단으로 진행을 했고요.
네. 네.
야, 이 연봉 보세요, 여러분들.
네네.
정말 이 연봉의 아름다움. 정말 묵은둥이.
연봉이, 예, 물을 조금 뺐어요.
네네, 물을 뺐어요. 정말 빵빵했는데,
예, 저희가 물을 한번 주고 나서, 예, 물을 조금 뺐네요. 그쵸?
네, 정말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아, 아름답죠?
자, 아름다워요. 묵은둥이는. 정말.
아, 진짜 이 수영 좀 보세요.
맞아요.
아, 로제도 그렇고, 이쪽에 한번 작은 아이도 보여드릴까요?
네. 네.
요거는 이제 금으로 변이돼가지고, 예, 예, 예.
아, 그래요?
요거는 한번 보실래요?
어디 금입장이 어디 있나요? 아, 여기 있나요? 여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안에서
네, 예, 요렇게 안에서 다 이렇게 변이가 일어나더라고요.
네, 금변이가 일어나네요.
네. 그래서 요 잎장들을, 예, 아래 잎장들을 다 천천히 따면서 지금, 예, 잎꽂이를, 예, 잎꽂이 들어가고 있죠.
네네. 아, 여기를 한번, 와, 전부 다. 정말, 아, 우리 찐님께서 또 이 꽂이에 또 참맛을 느끼면서 요거를 한번 번식시켜 보겠다.
예. 요렇게 변이종으로, 예. 네네. 요렇게.
아,
네, 제가 요렇게 이제 대품들이, 예, 요렇게 금으로 변이가 된다 하면 그 잎꽂이로 들어가요.
네.
그러면 이 예쁜 아이들이 또 변이종들이 나올 확률들이 많으니까 요 아이들을 그렇게 들어가고 있답니다.
네네. 네. 야, 정말 아름답기 그지없네요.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고, 야, 빛이 우리대예요.
네, 요렇게 빛이 우리대도 제가 이거 지금 한 달 정도 굳히고 있죠.
아, 네네.
예, 판매를 안 하고 실방에서 그냥 한 개쯤 이렇게 내보내고 거의, 예, 예.
네. 아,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
네.
아이들 이렇게 또 햇살이 딱 이렇게 들어오는 시기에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또 보여줄 수 있어서, 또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찍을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 그렇죠. 네. 아, 이렇게 천천히 가면서 한번, 예, 저희 그냥, 예, 수다?
네네.
<laughs> 네, 해오름과 찐이가 하는 수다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눕니다.
네네. 네. 아, 여러분들 지금 영상에 나오시면은 저희가 주소를 띄워둘게요.
네. 네.
자, 방문하고 싶은 분은 언제든지 우리 해오른다육에서 환영을 하니까, 자, 그 주소를 보고 오시면 되겠고요.
네네. 네. 아, 그리고요.
네, 네네.
네, 오늘, 예, 1시에, 네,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네, 네, 네네.
오늘 토요일 1시에, 다육홀릭님, 예, 채널에서 저희 판매 영상 올라갑니다.
다육홀릭. 아, 너무 행복한.
네, 다육이 판매 영상 올라가는데요.
네네.
예, 많은 시청 다육홀릭님께 가셔서 많은, 예, 시청해 주시고요.
네네.
네, 또 혹시나 구독 안 하셨다면 홀릭님 구독 눌러주시고, 그죠?
구독, 좋아요.
예, 아, 예, 너무, 네, 관심이고 사랑이죠?
사랑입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저희 한번 저쪽에 우리 아이들 창 있는 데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아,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가? 아, 아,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네, 그대로 그대로 그냥 넘어갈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천천히.
아, 정말 이건 창 쪽이에요. 아, 찐님, 제가 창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정말, 어머. 자, 요거는, 자, 메비우스 금이라는 아이인데, 정말 빛감이 예뻐요.
네, 네.
어? 아, 정말 메비우스 금.
아, 금이 지금 고루고루 잘 들어갔죠?
네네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요런 아이들은 아직, 예, 판매를 안 올렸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굳히기로 들어갑니다.
올리비아 금도 있고, 네네.
네, 예.
네. 아, 이렇게 다육이를 보여주면서 햇살도 이렇게 나오고, 우리 찐님과 오랜만에 영상 찍으니까, 아, 제 기분이 아주 들떠 있고 너무너무 좋네요.
아, 너무 좋아요. 그쵸?
또 이렇게 영상으로 또 다육이를 보니까 더 색감이 있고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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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늘 그냥 어두운 밤에, 네, 라이브 실방 방송만 했잖아요.
네네. 네.
예, 그랬는데 너무너무 좋네요.
네. 네.
아, 이렇게 환한 맑은 날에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좋죠.
로제스타금, 와, 정말 색감. 아, 금발현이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와, 정말. 아, 제가 창을 좋아하지만, 자, 이렇게 아침 햇살에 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저는. 자, 직장 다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또 찐님과 같이 보니까 아이들 색감이 더 예쁘게 잘 든 것 같아요. 그쵸?
네네.
네, 맞아요.
와, 유아이 스텔라.
아, 스텔라도 너무 이쁘네요.
스텔라도 아주, 아, 너무 이쁘죠. 요 로제, 아, 어디 하나 손상 없이 아주 반듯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맞아요. 네네. 네.
예, 천천히 한번 비춰봐 드릴까요? 우리 아이들 오랜만에 이렇게 눈 맞춤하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눈 맞추니까.
또 요렇게 영상 요렇게 찍으면, 아, 이름을 하나하나 알려주세요.
네.
이렇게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죠? 예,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으로 요렇게, 예, 한 번씩 요렇게 눈 맞춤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좋네요.
맞아요. 네.
우리 흑장미금도 저희 예쁜 화분에 심어져 있다가 분갈이 하면서 요렇게, 예, 저희 하얀 풀분에 심어놨는데, 와, 이렇게 또 커졌어요. 아이가 너무너무 커졌어요. 아, 뒤에 있는 피델리오. 예, 피델리오도 이렇게 색감 예쁘게 손톱 카리스마 좀 보세요. 아, 너무너무 예쁘죠? 예, 여기 보시고. 와, 저희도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눈 맞춤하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와, 여기 홍단, 저희가 그때 홍단이라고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진해졌네요.
와, 정말 예뻐졌어요. 자, 옆에는 아메스트로고, 자, 윈스본을 한번.
완전. 네네. 윈스본. 예, 저희가 이렇게 이제 화분에 좀, 예, 예쁘죠?
와, 정말 윈스본 입장은 환엽에다가 너무너무 예뻐요.
아우, 색감 좀 보세요.
아무래도 고품종이니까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화면으로 비춰주면 또 같이 즐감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
자, 네.
네, 윈스본 많이 아실 거예요. 예, 창조하시는 분들은, 예, 많이 아실 거고요. 아, 이쁘네요. 이렇게 이뻐. 아유, 세상에.
아이들이 이렇게 반듯반듯 이렇게 자라날 때 너무 이쁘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철화도 예, 분갈이를 해줬었는데 이제 자리 잡아가지고 예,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면 분갈이 해주고 자리를 잡게 되면 예, 뿌리가 활착하고 하면 여기 이렇게 생장점의 속입장들이 윤기가 나죠. 윤기가 이렇게 반질반질 윤기가 나고 손톱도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았네요. 아유, 예뻐라. 네. 요거는 제가 구매할 때 가이아 금으로 구매를 했었는데 아무리 봐도 금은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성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그죠?
네네.
예, 구매는 가이아 금으로 했었는데 금기가 밑에 있었나 봐.
지금 현재. 가위가 너무 예뻐요. 네.
어디 아무리 찾아도 없네.
<laughs> 네.
<laughs> 네.
금은 언제든지 발현이 되니까요.
네.
좀만 기다려 보세요.
네.
자, 여기 상부련 보세요. 저희가 기존에 자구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와, 상부려. 네.
근데 자구를 저희가 하나하나 또 지인분들도 드리고 또 판매도 하다 보니까 지금, 네네.
네, 또, 네. 자구 판매, 요즘 자구 판매 <laughs> 많이 합니다.
굉장히 이게 지름이 약 한 30cm 넘는데, 자, 지금 굉장히 자구들을 다 띄웠더니 본 얼굴이 굉장히 힘을 받고 이렇게 또 풍성해졌어요.
네. 네. 그러게요. 자구가 이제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 자구를 거의 한 10개 정도 했을 거예요.
네네. 네.
그죠?
네, 이 옆에 보면 야생 콜로라타가 있는데요.
네. 네.
이쪽에서는 우리가 자구 판매를 안 하고 철화로 된 아이들로 이렇게 자구가 번식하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 어미 콜로라타 얼굴이 굉장히 작아진 거를 작아진 걸 느끼죠.
작아졌어요. 네.
자, 아유, 네네.
아유, 많이 작아졌어요. 그럼 이 아이들도 이제, 네.
이게 정말 왼쪽 상부련보다 컸었거든요. 그죠?
엄청 컸죠?
그런데 이렇게 줄어들고, 자, 자구 번식하는.
네. 예, 위쪽에는 생얼로 나오고 밑에 쪽은 철화로 다 이렇게 엮여졌네요.
네네. 네, 맞아요.
와, 그러니까 엄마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애기들 키우느라고.
네, 내년 봄에는 자, 반드시 저희가 자, 적심을 하는 걸로.
네. 뭐라고요?
적심을 한번 해보는 걸로.
아, 새끼들, 아주를 새꾸들을, 예, 다 이렇게 분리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네네, 자구. 네, 커팅을 하는 걸로. 네네.
적심을 해본다 해가지고 엄마 머리 자르라는 줄 알았네요.
네. 자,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자, 우리 또 샤론스톤을 한번.
아, 피델리오 한번 지나고 가죠? 네, 예, 피델리오.
피델리오.
아, 예뻐요.
대품인데요. 너무 예쁘네요. 색감이 성장을 잘하고 있고요.
저는 요즘 요렇게 보라보라 요런 색도 이쁘고, 아, 다 이뻐 요즘에.
맞아요.
너무너무 색감이 예뻐가지고 엄마들의 그 마음을 알겠어요.
네, 맞아요.
네, 아,
호주 핑크 마리아도 잘 크고 있고요.
네.
자, 정말
블랙킹 요 아이도
블랙킹 보세요. 카리스마가 정말,
이 아이는 그냥 여름에서부터 지금까지도 완전 한엽성이 와, 따라갈 다육이가 없다 할 정도로 이렇게 아주 오동통한 이 살오름이 아주 대단하죠?
네. 네. 네, 맞아요.
와, 그 다음에 <laughs> 네, 우리 해오르님 급합니다.
여러분, 네, 샤론스톤을 빨리 비춰주세요. 샤론스톤, 지금 우리 지인에게 선물을 받은 건데, 정말 너무너무 제가 아주 귀하게 생각하고, 또, 예.
샤론스톤. 네, 네네. 우리 해오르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형님이 계신데, 예, 그 형님이 거기 있는 중에 가장 이쁜 아이로 샤론스톤.
네, 맞아요. 네.
예, 우리 해오른님께 선물을 주셨답니다.
네.
그래서 아주 귀하게, 이거 보이시나요?
네, 자, 화분에.
해오른이라고.
네네. 10월 30일 날 선물을 받았네요.
네, 찐이라고는 절대 못 쓴 해오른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이렇게 선물 받은 아이 이렇게 잘, 예, 자라있고, 여기 보면은 태안이라고 있죠.
네. 네.
여기 저희가 그래서 요 지인분들과 함께 태안에서 조개도 잡고, 그죠?
아, 네.
예, 이렇게 해서, 예, 다녀왔었답니다. 다음, 예, 다음 아이.
맞습니다. 네. 네, 골드젤리입니다.
예, 골드젤리, 여기, 예, 요 아이는 금기가 있어서, 네, 예, 금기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예, 해서 식재를 해놨고요.
아, 금이에요, 금. 예, 금잎장이 여기 보이고요. 맞습니다.
또 우리 헤로님이 또 참 좋아하는 요 아이 또 있죠.
야, 제가 좋아하는, 자, 예, 우리 언니가 배품이 되면 요렇게 예뻐집니다, 여러분.
예, 우리 언니. 아, 네, 아주 반듯하게 예쁘죠.
아, 정말 환엽으로 요렇게 키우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자, 우리 언니입니다.
아, 가까이 한번 봐드릴까요? 아, 우리 언니, 우리 헤로님께서 참 예뻐하시고 좋아하시는, 네, 네, 이렇게 깊어요.
자, 예쁜 분홍 화분에 식재를 했는데, 이 화분이 좀 깊어요, 찐님. 좀 깊어가지고 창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에.
네, 네, 아, 예뻐요. 아, 다음에 또 보여드려야죠.
네네.
예, 한번 갑니다. 앞에 아이들은 지나고 뒤 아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여러분. 네네, DI. 자, 요거는, 아, 달리안이라는 아이예요.
자, 네네네.
달리안. 아, 군생인데, 자, 정말 예쁜, 아, 그런 색감을 띠고 있죠.
네. 네.
자, 그래서, 네, 맞아요.
아유, 예뻐요.
이렇게 한번 비치면서 우리 찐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금동 준비하셨잖아요, 찐님.
아, 네, 저희가, 예, 또 한동, 이제 또 지으면서 한동은 비워놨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 화분에 있던 아이들을 또 밭으로 옮기고 또 새로 구매하고 해가지고 저희들 아이들 요렇게 또 금동으로 한번 옮겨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맞아요. 오늘은, 자, 여기, 자, 금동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네, 예. 네.
아, 지금 금동 들어가기 전에 하우스 입구에 이렇게 우리 찐님께서 또 손수 키우시는 또 다육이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키우기도 해요.
네. 네. 네.
이렇게 베고니아과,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자, 잎성에 점이 있으면은 또 우리 귀하다 그래서 우리 찐님께서 직접 이렇게 키우셨어.
네.
자, 여러분들, 자, 다육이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을 좋아하는 우리 찐님입니다.
아유, 관리를 못했네요. 엄청 풍성해졌네요.
아, 저는 솔직히 이런 거는 솔직히 그거 한데, 다육이 말고도 우리
말씀하세요, 해오르님. 전 지나갑니다.
찐님께서는 굉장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한번 비춰주시고요.
<laughs>
아, 굉장히 예뻐요. 우리 찐님 안 비치시고 그냥 가시는데 다육이밖에 없습니다. 자, 이쪽은 화분이고요.
네.
자, 저희가 밖에서 노숙하다 보니까 이것도 한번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엄청 빨갰었는데, 그죠? 응, 응.
정말 예쁜 아이. 자, 매직젠 골드하고, 자, 누다하고, 또 여기 레티지아가 있는데 저희가 밖에서 노숙을 계속 시켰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우박이 내렸어요.
네. 네.
막 몇 차례 우박이 내리다 보니까, 자, 이렇게 다육이에, 자, 상처가 약간씩 있어요.
응, 상처가 조금 입었죠. 이거 보세요.
네, 맞아요.
그런데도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요?
네. 아, 너무너무 색감을 이쁘게 자랑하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아, 우박이 내리는 그 자연적인 현상은 갑자기, 예, 몇 초 만에 우박 내렸다가 또 딱 그쳤다가, 예, 몇 초 만에 우박 내렸다가 이랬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어쩔 수가 없어요.
요거 아주 달달 색깔 입히려고 했다가 요 아이들 요러는데요. 그래서 안에다 들여놔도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답니다. 요 아이는 예, 요렇게 여기, 예, 자리 잡고 있고요.
네.
여기 입구 한번 보실래요?
방실방실하네요. 네. 네네.
여기 혹시나 추울까봐 우리 해오르님께서 문 입구에, 여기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손수 만드셨답니다.
네네. 맞아요. 이렇게 또 여러분들, 문이 아니라 비닐문이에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문을 <laughs> 만드셨어요. 비닐문.
말 그대로 비닐 한 겹이 온도를 2도 정도 낮춰준다고 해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게 되다 보니까, 네네.
응. 우리 해오르님, 예, 정보로 인해서 이거 진짜 2도?
네. 네. 2도를 낮춰준다 그러면 굉장히 또, 네네.
2도, 와, 네네. 2도를 높여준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금동입니다.
자, 문 열렸습니다.
자, 여기는 마치 밭이에요. 밭. 가운데는 밭으로 이루어져 있고, 네.
밭대기, 자, 여기 보시고요. 여기도 밭대기.
이야, 우리 찐님께서 정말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네, 그리고 저쪽 한번 짠, 이렇게 보정해 드리고요.
이쪽은, 자, 모종이에요, 모종. 네.
예, 또 밑에도 꽉 차 있는데요.
아,
한번, 그런데, 아, 요 아이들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네네.
난장판 아닙니까, 이거?
네, 지금은,
완전 적심을 다 해가지고.
아,
<laughs> 아이들 머리는 어디 갔습니까?
네네네. 네, 그런 것들이 또 좋은 정보가 될 수 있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네.
저희가 또 자랑하는, 자, 금군생인데요.
아, 네. 네, 이거 완전 금군생.
정말 어마어마한 금 보이시죠?
이거 우리 해오르님과 저가, 예, 이거 적심해서 분리하냐 안 하냐, 예, 우리 해오르님 하자.
네네.
저는 아, 놔두자. 요거 하나쯤 있자.
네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요대로 요 상태로 멋지게 있는 요 아이고요.
네, 요거 천천히 한번 비춰주세요, 금들을. 그래서 가운데 금입장부터 시작해서 자, 새꾸들도 전부 다 금으로 나오고, 정말 여러분들 이거는 고가고요.
네. 요렇게.
와, 우리 집의 자랑입니다.
네, 요렇게.
자, 두 번째, 예, 두 번째 아이는, 네, 시트리나 금이에요.
두 번째 아이는 근데 많이 푸르푸릇해졌다.
자, 네, 많이 풀려.
그쵸? 여기는 저희 금동은 솜이 살짝 씌워져 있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사계절 내내 이렇게 솜으로 약간 빛을 차광하고, 그쵸?
네, 맞아요.
키우기 위한, 예, 그런 장소니까요. 아이고, 우리 해오르님 사랑하는 메비우스금.
아까 메비우스 금입니다.
와, 이거 대품으로 굳혀지면 요렇습니다.
야, 네, 메비우스 금 정말 예뻐요.
네, 메비우스금 요렇게 이쁘게 있고요.
네네.
윈스온 한번 보여드릴까요? 윈스온금도
네, 윈스온금도,
요런 거는,
윈스온금은 삼방금식으로 굉장히 많이 다 발현이 되는데 지금 색깔이 이뻐서 너무너무 예뻐져요. 그리고 밑에 자구들이 많아서 참 정말 행복하게 화분에 식재해줬습니다.
네, 요 아이들은 다, 예, 금종자들이죠.
이 동에 있는 게 전부 다 그런데 자, 우리 찐님 오늘 다 보여줄 수는 없고, 자, 몇 아이만 또 우리 적심에서 요렇게 예쁜 아이들도 한번 비춰주는 것도 좋네요.
이 밭에 있는, 네, 예. 그렇죠. 네. 네. 이런 건 대형종이거든요.
네네.
마리아 대형종.
맞아요.
이런 삼방금으로 이렇게 지금 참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저희 하우스에는 오리도 이렇게 잘 날아다닌답니다.
네.
야, 대형종.
<laughs> 네.
아, 금이고, 아, 이렇게 적심을 하면 요렇게 예쁘게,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뽀구리가 이렇게 귀엽게, 이거 벌써 한 두 개 뜯었는데도 이렇게 뽀구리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고요.
네네. 네, 맞아요.
아유.
아, 우리 또 여기 적심을 하셨네요. 우리 찐님께서.
잠시만요.
네네.
여기 이렇게 이쁘게.
아, 금 봐요. 너무 금발현이.
네, 예쁘게 들어와 있죠? 그리고 이게 전부 다 이쪽에 있는 건 다 금종자들이에요.
맞아요.
네, 요렇게.
자, 여러분들은 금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방문을 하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고 금을 자, 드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자, 적심한 거 보여드린다고요?
네, 요거를 적심을 했거든요.
아, 여기 아이.
저희가 우리 찐님께서 자, 요게 자, 적심했는데, 자, 요렇게 됐는데 금 보세요.
네, 적심해서. 네.
앞에 금입장.
네, 이렇게요.
이게 전부 다 금발현이 된 거예요. 자, 어머.
네, 이제 요렇게 머리, 네, 이렇게 머리도 중요하지만 이제 기대하는 것은 여기에서 나오는 뽀글이에 금이 얼마나 잘 발현이 됐을까, 그리고 얼마나 몇 개나 나올까, 그 기대감이 크답니다.
요거는 이제 따로 심으시고. 네. 네네. 그렇죠. 아, 얼마나 발현이 됐을까? <laughs> 네, 오늘 얼마나 하면 누가 자꾸 생각나네요. 네.
<laughs> 그리고 네, 여기 밭대기들 한번 보여드리면 이거 완전
자, 이쪽에서. 네. 요거, 와, 칸마리아도 보십시오. 와, 정말 예쁘네요.
네, 완전 요거 새끼 손톱만한 아이들 보이시나요?
네네.
요만한 아이를 이렇게 밭에다가 키웠는데 금방 정말 한 달 사이에 이렇게 폭풍성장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우리
저희가 밭도 배양토도 신경을 썼잖아요.
네, 맞아요.
네, 요런 아이들 다 요렇게 아주, 예. 아유, 이뻐요, 이뻐요.
정말 예쁘네요.
너무 이쁘네요.
진짜, 일반 동보다 이 금동에 오니까 아이들을 하나하나 요목조목 보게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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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보게 되죠?
네네.
아유, 이뻐. 왜 이렇게 이쁘지?
야, 요거.
아, 아이들 다 이쁜데 요렇게 색상이, 이렇게, 예, 좀 특이하니까.
네네. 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똑같은 아이가 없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금발현들은 똑같이 되는 아이가 없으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독특해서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 또 요런 젤리 타입도 아주 핫해요.
요거는 너무나, 맞아요. 젤리 타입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네.
이거 보세요. 요만한 아이를 지금 키우고 있답니다.
맞아요.
왜냐면, 금들이 비싸잖아요.
맞아요.
핫하기는 하지만 너무나 비싸니까, 저희도, 그렇게 고가로는 구매를 못하니까, 그쵸? 아주 저렴하게 조그만 아이 해서 요렇게 키워서 또 여러분들께도, 아주 좋은 착한 가격으로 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 그대로 이쪽은 자, 금에 대한 번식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네. 아, 그리고 여기 한번 가볼까요?
네네, 이쪽으로 한번 와주세요.
해오른님?
네네.
네. 짠.
요렇게
와.
애기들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요런 애기들도 예, 구매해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네. 가격이 상당해요.
제가 이렇게 뽀글이를 뜯어, 뽀글이 한번 볼까요? 뽀글이 뜯어서 해놨는데 요 아이들도 예, 구매해 가시는 분들이 계셔요.
굉장히.
이렇게 해서 네, 저희들 예, 요렇게 해놓으시면 <laughs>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요 아이들도 가격이 굉장히, 예, 있어요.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 아이 같은 경우에 참 금발현이 너무 좋죠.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요렇게 저희가 저렴하게 드릴 수 있게 요렇게 준비하고 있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한번 보고, 예, 요 아이도 제가 이제 화분에서 많이 이렇게 예쁘게 조그만 아이였는데도 이렇게 키웠던 아이들.
네네.
네, 요 아이 이렇게. 아우, 이 아이도 영상에서 많이 보였었잖아요. 그때 아주 쭈글쭈글하고 조그만 아이였는데 아유, 이렇게 잘 성장했고요.
맞아요. 네. 네네.
아유, 이뻐. 너무 이쁘죠, 해오르님? 요 아이들 한번 요 아이 보여드릴까요?
맞아요. 금쪽이는 볼 게 너무 많네요.
너무 많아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요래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laughs> 네, 우리 찐님 목소리가 벌써 들떠 있고, 자, 여러분들, 자, 요렇게 저희가 지금 하우스에서, 자, 오늘은 그만 보여줘요.
아유. 네네. 응. 네.
아깝잖아요?
네. 아, 아, 네.
자, 오늘 아까우니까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자, 여러분들, 너무 많이 비춰주지 마세요. 그래서, 자, 궁금하신 분들은, 자, 해오른다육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자, 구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아, 그럴까요? <laughs> 네.
자, 오늘 여기를 비춰주면서, 네, 예쁜 금, 종자 아이들이, 좋은 종자 아이들이 이렇게 붙여 있는데, 자, 요걸로 우리가 오늘 하우스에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비춰드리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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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육홀릭 채널에서 1시에 방영이 되는데, 자, 그거 많이 참고해 주시고, 저희 또 해오른다육, 네, 네네.
네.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네. 그 날짜를 이야기하셔요.
네, 오늘, 네네.
이거 오늘이 며칠인지 아세요?
아, 오늘이요.
그러니까 그 날짜를 말씀드려야 돼.
오늘이 11월 27일 오후 1시.
11월 27일, 네, 오후 1시에, 다육홀릭님, 네.
네네. 네네. 다육홀릭 영상에서 저희 해오른다육, 자, 판매 영상이, 자, 열립니다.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주문도 많이 해주시고, 더, 네.
네. 네, 꾹 눌러주셔가지고, 예, 구독, 좋아요도 참여해주시고,
네, 저희 해오른다육과 찐님의 또 그런, 크리에이티, 활동을 하는 것을 같이 함께하기 위해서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